네, 이번에는 KBpay 이벤트예요. 케이비 자산 연결 이벤트이고요. 어, 메가커피, 신세계 상품권 등 추첨해서 이제 팔천 명한테 주는 건데요. 일단 이벤트 기간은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부터 사월 이십일 일요일까지입니다. 이벤트 대상은 케이비 마이데이터 신규 연장 재동의 대상 자산 연결 완료한 고객이고요. 자산 연결 한 개 기간 이상 하시면 됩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벤트 응모하기 눌러주시고 응모 완료하기 하신 다음에 케이비 마이데이터 자산 연결하러 가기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신규 연장 재동의 대상 자산 연결 완료하시면 되고요. 일, 이 번 모두 완료한 고객 순, 고객입니다. 이벤트 경품이 천 명에게는 배달의 민족 상품권 만원권, 이천 명에겐 신세계 이마트 상품권 오천 원권, 오천 명에게는 메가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매를 준다고 합니다. 당첨자 발표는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이고요. 경품 지급일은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이내예요. 어, 한 번 더 이제 말씀드릴게요. 케이비 마이데이터 신규 연장 재동의 대상 이벤트이고요. 자산 연결 완료 시 메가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, 신세계 상품권 오천 원 등 팔천 명 추천해서, 어, 지급한다는 거. 이벤트 기간은 사월 이십일까지, 경품 지급일은 사월 이십오일 이내입니다. 여기 이벤트 내용 한 번 더 보고 싶으시면요. 고정 댓글에 함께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번에는 오케이 신규 가입 이벤트입니다. 이천 포인트를 받아서 편의점 상품권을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. 현금화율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천 포인트는 바로 이천 원짜리를 구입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씨유나 지에스 이십오 등 이렇게 상품권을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게 됐어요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일단 가입을 하셔야 돼요. 추천인 등록 및 OK월렛을 생성하셔야 되는데요. 제가 고정 댓글에 저희 추천인을 등록을 해드릴게요. 주, 저희 추천 코드를 등록을 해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, 어, 그걸로 그 코드로 등록해서 가입해 주시면 되고요. 거기다가 OK월렛까지 생성하셔야 이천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OK페이 들어가는 여기 링크도 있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맨 위쪽에 상단에 보이시죠? 여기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기프티콘 구매하는 방법인데요. 여기 이제 웹에서, 음, 오케이마켓 여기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로 들어가셔야 돼요. 앱 하단 전체에서 오케이마켓에서 각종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이천 원짜리 뭐 기프티콘을 사서, 어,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랑 그리고 저희 추천 코드 링크 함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혜택만 받아가 보시고요. 풍성한 사월 되시길 바랄게요. 예, 건강한 사월 되세요.